짜이 아저씨 너무 사랑해요.
여기 계신 여러분 오늘 챔피언!
이제 당진 저녁 공연으로 넘어갑니다. 아, 저녁 공연은 기대가 돼. 최초의 게스트가 있는 싸이 형처럼 게스트가 있는 오늘 짜이의 쇼 팬분들 아이들에게 또 나눠줄 선물도 있고 또 마지막 불꽃까지. 아, 이게
그 싸이 형이 그 로제 부를 때처럼 야 나와 이거 한번 해줘. 지금 패션이 상남자입니다.
칼로리.
그 짐승돌들이 위에만 몇 개 풀잖아요. 반대로 밑에만 몇 개 풀었어.
그냥 짐승이니까.
아,
<laughs> 눈치 게임, 진정한 눈치 게임.
벌써 등이 젖어 있어요. 오늘 공연 보시나요?
해가시는 모습과 물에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 이게 예술이지 뭐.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멋있는 날 너와 둘이서 춤이 춤이야. 금요일부터 광복절부터 오늘까지 지금 여섯 번째가 일곱 번째 공연이에요. 근데 여러분 점점 힘이 빠져야 정상인데 여러분 덕분에 자꾸 힘이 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힘을 주세요! 그럼 나도 선물을 드릴게요. 이게 소문 났지? 이거 내가 늘 준다는 거야. 이게 소문 났지? 오늘 끝까지.
싸우지 말고 나중에 공지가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 싸우지 말고 <laughs> 나중에 공지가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또 제가 또 팬사인회도 준비해놨으니까요. 네, 8월 30일 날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 드리고 싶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laughs> 네. 아우, 고마워요. 다음 곡! 손머리 위로! 그 기억을 쓰지만 맛있다. 그 시절 우리의 도수는 거의 웬만한 독주보다 높았어. 보고 또 봐도 보고팠어. 혼자서. 시끌벅적거리네 너무 좋아 훌쩍거리네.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모여 모여 Hands in the air I say yeah. 오, 영어 잘해. 정말 잘해. 한 번 더. 여러분의 그동안 다닌 영어학원비가 아깝다.
내 바지는 나팔바지
여러분, 요! 에헤! 자, 지금부터 밤새 에브리바디 날라리 노래파리 분위기 어머 사람 Let's get it up.
예?
아이고, 이렇게 등장을 해?
예? CJ!
여러분, 흠뻑쇼와 아마존 짜이쇼의 가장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게스트가 있고 없고.
Wow! CJ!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최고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예?
자, 더 긴 말 없이 이분들의 무대로 바로 들어갑니다.
Ladies and gentlemen, point up shows all of that let's freestyle is coming you. 즐기세요. 테크노!
소리
자, 위로, 아래로, 자, 위로, 아래로. 자, 함성과 박수! 잊지 못하 귀여운이는 잊지 못하네 노라. 예! 자, right now!
레트로와 복고 댄스를 사랑하는 복고아재 엄태림.
네, 뚱이아재 노원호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열기가 대단하네요.
밤에 밤에 이 뜨거운 열기에 쇼타임!
웨이브 보여주세요. 웨이브. 남자 웨이브보다 여자 웨이브가 더 좋아? 예.
자, 아빠들 소리 질러!
엄마도 같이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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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20 많아요? 별밤이 밟았잖아, 이쯤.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
Get ready for the countdown. 5, 4, 3, 2, 1.
짜이 너무 멋있어요. 짜이 너무 짱이에요. 잘생겼어요, 짜이.
지금 2박 3일 동안 지금 행사 뭐 셀 수가 없는데 이제 마무리를 마지막을 우리 또 팀원분들과 또 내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 친구, 그러니까 저 복고아재 저 친구들을 30년 전에 그때 학예회 때 같이 막 무대했던 이런 꼬맹이 친구들이 벌써 이제는 같이 무대를 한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운 거야. 너무 기분 좋았고 오늘 관객분들한테 좋은 추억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고, 그리고 내 자신에게 또 잘했다라고. 우리 맨날 싸이 형님 하시는 거 있잖아. 나한테 박수 치라고.
여러분 감사합니다.